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고급편 하권 이백 페이지 묘월신금, 묘월신금을 공부해 보시자고요. 묘월은 신금의 절지이므로 혼이 허공에 떠 있는 것과 같아서 안정을 찾기 어렵고 허무맹랑함을 쫓아가기 쉬우므로 힘을 길러야 한다. 특히 을묘월은 편재도화이고 신금은 보석도화가 되는데 서로가 만나 사치, 향락에 빠지거나 음란해질 염려가 있다. 특히 신금일간에 을목이 있으면 허영심이 강화되어 거칠에만 화려할 뿐 실속이 없는 삶이 되기 쉽다. 정묘월은 재생관 한다고 하지만 도화 모친의 젖을 먹고 자란 정화이므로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강하여 무능하고 베품을 모르며 잘난 척만 하는 사람과 인연이 된다. 또한 사사건건 시모의 간섭으로 부부 이별하기 쉬우며 사주격이 불미하면 만사불성이 되기 쉽다. 기묘월에 태어난 신금일간은 자식사랑이 각별한 모친이지만 일간을 도울 힘이 부족하여 결국에는 서로가 원망만 쌓이는 격이다. 신묘월의 신금일간은 보석이 보석을 만나 서로가 잘났다고 뻐기는 형상으로 묘목 재물을 득하고자 애를 써보지만 결과는 미약하다. 계묘월에 태어난 신금일간 또한 화초에 물을 주는 상이지만 신금보석의 광채를 잃어간다. 신해월에 태어난 신금일간은 해묘합으로 좋을 듯하지만 습목화의 현상을 가중시키므로 흉하다. 그러므로 직업과 남편이 허약하고 남명의 경우 처덕이 불미하며 자식이 우둔한 경우가 많다. 특히 여기에서 하나 알아두셔야 할 그러한 상황은 이 해인합, 합은 좋은 것이지만 이 해인합에 있을 때 해인합이 될 때에는 월지에 따라서 민감한 반응이 갖다 나타나게 되는데, 특히 해자축 인묘, 해자축 인묘월에는 해인합은 불미하다 그래요.
해인합은 육합으로 부부합이라고 그러는데 이 해인합이 되어서 인목이나 또는 묘목, 여기에서 해인합이나 해인, 해묘합이 되면 문제가 심각하다. 왜 그러냐면 이 인목이 해수로 인해서 더 한습해져 버리고 또한 해묘합 또한 한습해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전혀 반갑지 않다 그래요. 다만 여기에서 해자축 임묘월 외의 진사오미 신유월까지, 신유술까지, 술월까지는 해인합이나 해묘합이 되어도 상관없다 그래요. 이때는 왜 그러냐면 벌써 진월이면 양기가 통하는 그러한 시점에 해당이 되고, 또한 술월까지, 진월에서 술월까지는 술월은 또한 건조하기 때문에 해인합도 아무 상관이 없다. 해묘합도 괜찮다 그래요. 그러나 그 외 해자축월에 해자축 임묘월에는 너무나 한습한 상태 속에서 해인합이나 해묘합이 돼버리면 이 당사자를 쓰지를 못하게 된다. 왜 그러냐면 너무 습해져 버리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제가 나타난다고 그래요. 신묘일주는 제다신약에 부부해로하기 어렵고, 왜냐하면 묘월에 신묘일주가 된다면 제다신약이 되므로 부부해로가 어렵고 자식 또한 우둔하며 재난풍파에 단명수될까 두렵다. 신사일주라면 기후가 온화함으로 무난하다. 특히 병화와 무토 경금이 암장되어 무럭무럭 자라는 묘목이므로 신약하지 않다면 행복을 누린다. 될 수 있으면 이때 역시도 병화투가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래요. 그래서 무토나 경금투가는 괜찮지만 병화투가는 좋을 바가 없다. 묘월에 신미일주가 된다면 재고귀인이라 하지만 묘미합을 해서 신금 자식을 나 몰라라 하는 격으로 재난풍파를 만들어 하천한 인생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사주격이 좋으면 부명이다. 묘월에 신유일주가 된다면 길한 바 있으나 시어머니와의 전쟁으로 금목상전이 되는 것이니 정신계 문제가 발생되어 안정을 찾기 어렵다. 시주에서 기축시를 만나는 것도 좋으나 임진시를 만나면 더욱 좋겠다.
묘월에 신축일주로 태어난다면 그것은 괜찮다 그래요. 자상한 모친을 만난 격이 되며 축토 진열장의 보석을 진열하는 상으로 길하다. 다만 쓸데없는 고집과 자존심을 버려야 덕이 될 것이다. 왜 그러냐면 신축일주 자체가 쓸데없는 고집과 자존심 이것 때문에 문제가 많다고 그래요. 묘월은 월일간이 음천간으로 구성되므로 연주와 시주가 양으로 구성되어야 좋다. 묘월은 사양지라고 하지만 습목이니 양기가 줄어드는 상이므로 화기를 생하지 못하고 오히려 화식을 시키게 된다. 특히 묘월은 목방국의 중심이 되므로 재난풍파 속에 힘든 삶이 될 수 있으니 먼저 힘을 갖추어야 하므로 지지 신금이나 유금 중 한 글자와 경금이 있어야 좋다. 비겁가다는 흉하지만 경금이 있는 것은 길하다. 그러나 기토, 신금, 계수, 천간은 없는 것이 좋으며 병화는 일간과 격하고 있어야 좋다. 그러므로 이 병화 천간이 투간되었을 때는 연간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요. 물론 월간이나 시간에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이 병화가 투간될 때는 조건이 병화가 희신이어야 한다 그래요. 만약에 병화가 기신인데도 병신 합의되었다면 이미 적군과의 합의되어 문제가 벌써 발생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병화는 일간과 신금일간과 격하고 있는 것이 대체적으로 길하다. 이 병화는 화기지지에 있는 것이 좋은데 오화는 천을귀인이기는 하지만 불미하다. 왜냐하면 묘월의 오화가 투간이 되면 묘목은 해묘미 목국을 만드는 성분이고 오화는 인오술 화국을 만드는 성분이 되기 때문에 이 신금이 오히려 오화가 천을귀인이라고 하지만 오화 천을귀인에 의해서 녹아버리는 신금이 될 수도 있다 그래요. 묘목은 수시로 목국을 이루고 오화는 화국을 만들기에 진토가 없으면 발복하기는 바늘구멍에 들어가기만큼 어렵다. 그러므로 사화가 있어야 하며 진토가 있고 신금이나 유금 중에 한 글자가 있으면 매우 길하다. 신금일간은 타 일간에 비해서 조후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좋아하는 임수라고 해도 혼잡 과다하다면 자신이 좋아서 성심을 바쳐 한 일이 도로 무공으로 끝날 것을 상징하며 여명의 경우 자식으로 인한 망신살과 득자 이별을 상징하게 된다. 혹은 남의 자식 키워주는 팔자의 천명이기도 한다. 어떠한 경우라도 내가 원해서 아무리 좋아하는 글자일지라도 신금이 임수를 좋아한다고 해도 이 임수가 또 다른 임수가 있거나 해자가 혼잡으로 있거나 그것은 안 좋다 그래요. 임수가 있을 때는 여기에서 해수나 자수 둘 중에 한 글자만 있으면 된다 그래요. 더 이상은 필요치가 않다. 계미년 을묘월 신묘일주가 임진시를 만났다. 을목이 간여지동 을묘월로 왔으니 편재격에 해당이 되는데, 보기에는 신금일간에 미토가 있고 진토가 있으므로 신약하지 않은 듯하지만 연월지 묘미 합을 해서 해수를 불러와서 해묘미 진목국을 이룬 상태다 그래요. 그리고 이 목국을 극할, 파극할 수 있는 신금이 없다. 여기에서 이 미토는 묘목에 합의되었기 때문에 진합에 해당이 되는 그러한 상태다. 더더군다나 임수가 투관이 되었기 때문에 해묘미 진합으로 인정을 하게 된다 그래요. 그러한 상태에서 또한 일지가 묘목이 되고 일지에서 투출한 천간 을목이 기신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완벽한 제다 신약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계수가 있는데 이 계수는 이 을목을 생하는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신금일간과 거리가 멀어서 상관은 없으나 이 목이 더욱더 왕성해졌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임수, 임진에서 이 진토는 신금의 근이 되어준다고는 하지만 이 신금의 진토는 화개살이다, 묘신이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또한 이 묘목이 일지 묘목이 진토에 가까이 붙어서 극을 하기 때문에 이 진토가 신금을 돌볼 틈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 모양만 진토이고 미토가 있지만 이 부분은 없는 것과 같이 제다 신약에 일 톤 차에 백 톤의 짐을 실은 것과 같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특히 신묘일주로서 을목이 투관이 되어서 이것은 악처 인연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직장 생활도 못하고 재물을 득제하고자 돈을 벌어보고자 사업에 뛰어들어서 망하는 인생이 될 것이다 그래요. 더군다나 이 묘월에 병화, 화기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이 을묘월은 콩나물 시루와 같은 제자 신약이다. 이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부옥빈인 부잣집 거지다.
그래서 남자 사주 악처 인연 제다 신약은 한만한 팔자가 되는 것이 제다 신약이다 그래요. 그래서 미토가 일간을 방조할 듯 하지만 묘미합으로 을목의 통근처 역할이고 진토 역시 임계수와 을목의 통근처일 뿐이다. 또한 계수는 공망동주의 묘신자이고 임수 또한 묘신동주이므로 유력한 글자는 을목뿐이다. 그러므로 단명하는 팔자이다. 신금이 을목을 만나면 쉽게 득하는 재물로 생각하고 겁없이 덤벼들어 폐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묘월 을목은 수기를 잔뜩 머금은 순목으로 제압할 수 없으며 오히려 금결이 되어 서로에게 상처만 생긴다. 그러므로 당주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사업은 불가하다. 그러나 이러한 편재격자들은 재물 욕심이 과해서 사업하다 폐제하고 피눈물을 흘리는 삶이 될 수 있다. 재물 창고가 일지와 합의되어 큰 재물이 당주에게 오는 것으로 착각하여 환상을 쫓아 헤맨다. 그런데 연주공망으로 빈 창고인 미토이며 태월공망이니 일사무성으로 악처를 만나는 그러한 인연이기 때문에 한이 많다. 당주는 붕어낚시로 고래를 잡겠다는 격으로 운이 없을 때는 일 톤 차에 오 톤의 화물을 적재하고 산길을 오르며 운이 있을 때는 고장난 차로 산길을 내려가다 정복당하는 인생이다. 을목처는 간여지동으로 그 고집 꺾지 못하며 서로 간에 정없이 살아가는 부부가 되는데 일지와 같은 묘목이 또 있으므로 부부 해로에는 산 넘어 산이다. 그러나 처에게 정권을 맡기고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나마 무사하지만 필자의 많은 감정 통계에서 보면 전재격 제다 신약은 처에게 의지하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으나 편재격 제다 신약은 거의 폐제하고 부부 이별하는 경우로 나타난다. 이 사주의 경우에도 그러하다. 금결이 되면서도 을목을 언제든 이길 수 있다는 생각에 극처하다 패망하고 이별을 당하게 된다. 당주는 신의 대운에 비견의 힘을 얻고 목국의 재물이 되므로 득비리재로 착각하여 친구와 동업하면서 부모, 형제, 친구, 동료의 돈을 빌리고 은행에서 무리한 대출을 받아 사업을 하여 한 푼 남김없이 폐제하고 부부 이별하고 구속되었다. 임계수가 재물 욕심을 부추기고 을목에 소탐 대실하니 폐제를 당하는 것이다. 또한 당주의 재주가 되는 임계수가 모두 죽어 있으므로 일사무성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사주는 아무리 힘들어도 기술을 배워서 직장생활을 해야만 그나마 평안한 세월을 살아갈 수 있다. 근데 직장생활을 만족을 못해. 이러한 작은 돈 받고 내가 어떻게 사냐고 이렇게 벌써 생각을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신묘년 신묘월 신묘일주가 신묘시를 만났다. 네 개의 신금이 모이니 천전일기, 일행득기라고도 하는데 수일하게 하나의 기운으로 모여 있으므로 길하다고 한다. 그러나 정신과 육체의 생각하는 바가 각기 다르다면 육체는 정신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지 못할 것이며 정신 또한 육체를 다스리지 못하니 마음만 있을 뿐이다. 지지는 상승하는 기운이고 천간은 하강하는 기운으로 서로 간에 수승화강이 잘 이루어져야 유력해지며 인체에서도 오르고 내리는 수승화강이 잘 되지 않으면 울체 현상으로 나타난다. 자연계의 울체 현상은 유통되지 않고 고여있는 물과 같은데 고여있는 물에서 각종 세균이 번식하여 문제를 일으킨다. 그러므로 자연계에서는 비와 장마, 태풍 등을 만들어 자연계를 정화해 나간다. 이러한 작업은 인체 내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수승화강으로 대류, 기류, 혈류 작용이 발생하여 육체가 살아나가는 것이다. 즉 자연계의 물은 고여 있으면 울체 현상으로 썩는 물이고 인체 내의 혈류가 고이면 어혈이 되어 혈관이 파괴되는데 중풍, 뇌일혈이 된다. 사주에서도 기의 순환이 잘 이루어져야 발복 성공하고 행복을 노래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다. 신금은 임수에게 집요 집착하는 성질이 강한데 신금은 금백함으로 수청을 이루고자 하므로 임수나 해수를 오매불망 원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사주 구성 속에 천복지제를 이루지 못하고 간지가 동서남북이 된다면 남편이나 처에게 무시당하며 극을 받게 되니 발복이 어려운 것이다. 성공은 가정의 평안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인수, 비겁, 식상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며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멀리 있어주는 것이 길한 것이다. 인체의 혈액은 순환상생이 이루어져야 건강한 육체가 되는데 혈행은 심장의 도움이 아니라 기의 도움을 받아서 기혈이 되어야 유통의 혈행이 이루어진다. 그런데 유력한 기와 무력한 기가 있으며 혈 역시도 영양분과 면역체가 충분한 혈이 있고 그렇지 못한 혈로 나뉘어진다. 기혈 서로 간에 무력하다면 혈행이 되지 않아서 허약한 육체가 되듯이 사주 역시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그래서 유력과 무력이 무척이나 중요한 것이다.
천간은 지지의 도움을 받고 지지는 천간의 도움을 얻어야 정신과 육체의 합일, 부부간의 합일이 되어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명리에서 천복지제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데 네 개의 천간이 묘절지가 되거나 서로 극하는 관계가 되는 것은 건강한 마음의 평고 현상으로 나타난다. 이 사주는 재물을 찾아 헤매며 인색하여 베풀 줄 모르는 부옥빈인으로 일확천금을 꿈꾸는 잔인한 사주이다. 네 개의 신금이 절지자에 네 개의 묘목으로부터 방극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목다 근결이 되는데 묘목 재물을 취하기 위하여 악의 세력과도 결탁하기 쉬우며 겉으로는 천사 같은 모습 속에 잔혹함이 숨겨져 있다. 어찌 보면 십천간 중에 제일 냉혹한 인간이 신금일간일 것이다. 상기 명식은 적천수에 기록된 명식으로 네 개의 천간이 모였다 할지라도 절지에 자한 천간들은 아무런 힘이 없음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자료이다. 방주는 출생한 지 얼마 안 되어 부모가 모두 사망하였고 그 후 어느 도사의 종이 되어 따라다니게 되었는데 기축대운과 무자대운에서는 인수의 생부를 얻은 덕으로 그런대로 살아갈 수가 있었으나 정해대운으로 바뀌면서 제다신약이 가중되므로 따라다니던 도사를 배신하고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얼마간의 돈을 도박으로 탕진한 후 죽고 말았으니 천전일기일지라도 천복지제가 안되면 아무런 쓸모없는 허상일 뿐이다. 어떠한 방법이 없다. 옥상옥으로 층층이 신금이 쌓여있고 묘목은 태양을 못 만나서 완전한 콩나물 시리, 미나리깡과 같은 그러한 형상이요. 이 신금은 전부 다 혼이 다 떠버렸다. 절지에서 혼이 떠가지고 요 하늘로 날아가는 형상이다 그래요. 그래서 사주가 이렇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이 노력을 한다 해도 그렇게 노력이 되지 않는다 그래요. 이미 사주격의 성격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은 하지만 일사무성이다. 일사무성, 인인폐사, 도로무공 인생이 되는 것이 바로 그 어떤 데 통군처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지지는 천간을 돕고 천간은 지지를 돕고 하는 천복지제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 그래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화이팅!